샬롬, 반갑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사명을 새롭게 고등부의 황진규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메시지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는데요. 어, 요즘 시국에서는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지고 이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조금씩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 예상해보기로는 우리 오월 삼일쯤 장년부 현장 예배가 다시금 시작이 되고, 그에 맞춰서 혹시 우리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이 있다면 고등부실에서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곳에서도 우리가 온라인 영상 예배를 함께 현장에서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조금 이제 만날 수 있는 날이 가까워지는 만큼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요, 좀 더 마음을 함께 모아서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얼마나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어, 조회수가 조금 많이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도 그 중에 우리 친구들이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홍고 친구들이 있다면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어, 전도사님이 한번 찾아가서 작은 선물이라도 또 차라도 한잔 마실 수 있는 어, 지나가다 우연히 만나는 네, 그런 느낌의 한번 만남을 가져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깜짝 이벤트도 한번 남겨보는데요. 꼭 댓글이 없더라도 전사님 마음 상하지 않는다라는 거, <laughs> 이제는 많이 적응했다라는 거, 네, 또 기억을 해주시고 우리가 곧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사님이 교회에서 우리 고등부실 정리정돈을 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자리도 배치하면서 조금씩 우리 친구들을 만날 그런 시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가 만나도 거리를 둬야 된다라는 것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속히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고 또 웃으며 만날 수 있으면 네, 좋겠습니다. 다시 만난 날까지 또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샬롬.